천칠백십일 년 조선 숙종이 북한산성을 쌓으면서 산성을 수비하는 군인의 가족들 중심으로 자연 발생한 마을이 북한동입니다. 한때 살구나무가 많아 행화촌이라 불리던 마을로 살구와 땔감나무가 주 수입원이었습니다. 천구백칠십 년대 유원지화되어 등산객을 대상으로 계곡 주변에서 음식을 제공하는 식당업이 번성하였으나 천구백팔십삼 년 북한산 국립공원 지정 후 자연복원을 위해 상업시설을 국립공원 입구로 이주하는 정비사업의 결과 지금은 간간이 옛 흔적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풀장이 있던 이곳을 지나 산성 계곡로를 따라가 보면 식당과 같은 상업시설과 굿당이 있던 곳을 정비사업 이후 원상복구하여 야생화 단지 등으로 탈바꿈한 곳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.